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종로 구민 여러분, 삼일운동 백일 주년을 맞았습니다. 천구백십구 년 오늘을 기념하면서 선열의 발자취를 돌이켜봅니다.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모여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면서 우리 민족의 자주독립을 세계 만방에 선포했습니다. 종로에는 탑골공원, 승동교회, 보신각, 보성사터 등 삼일운동 유적지가 많습니다. 많은 국민들께서 이곳들을 찾아 우리 역사를 되새기면서 휴식과 사색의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. 삼일운동은 독립, 자유, 평화, 정의, 그리고 대동단결의 정신을 상징합니다. 천구백십구 년 오늘 절실한 마음이 모여 위대한 힘이 됐습니다. 우리가 힘을 모으면 지금의 위기와 갈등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의 위기를 우리의 하나된 힘으로 극복해 나갑시다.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미래통합당 대표 황교안.
다시 함께 대한민국.
황교안.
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종로 구민 여러분, 삼일운동 백일 주년을 맞았습니다. 천구백십구 년 오늘을 기념하면서 선열의 발자취를 돌이켜봅니다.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모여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면서 우리 민족의 자주독립을 세계 만방에 선포했습니다. 종로에는 탑골공원, 승동교회, 보신각, 보성사터 등 삼일운동 유적지가 많습니다. 많은 국민들께서 이곳들을 찾아 우리 역사를 되새기면서 휴식과 사색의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. 삼일운동은 독립, 자유, 평화, 정의, 그리고 대동단결의 정신을 상징합니다. 천구백십구 년 오늘 절실한 마음이 모여 위대한 힘이 됐습니다. 우리가 힘을 모으면 지금의 위기와 갈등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의 위기를 우리의 하나된 힘으로 극복해 나갑시다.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미래통합당 대표 황교안.
다시 함께 대한민국.
황교안.